안녕하세요, 러플리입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의 시작은 2000년대 초반 미국이 9.11 테러에 대한 대응으로 장기간 저금리 기조를 유지하면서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에 집중되면서였습니다. 집값이 오르자 너도나도 주택을 담보로 돈을 빌려줬고 파생상품들이 줄줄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2006년 기준금리가 꾸준히 상승하는 가운데 집값은 하락하기 시작했고 대출 상환 능력이 부족해진 서브프라임 대출들이 디폴트되면서 금융기관들은 담보를 처분해 손실을 보전하려 했으나 집값은 더욱 빠르게 하락했습니다. 결국 2008년 미국의 4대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모기지 투자에서 입은 손실로 파산하면서 글로벌 금융위기를 발생시켰습니다. 이후 15년이 지난 지금 당시 상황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수년간 이어진 저금리 기조 속에 유동성이 부동산 시장으로 몰렸고 우후죽순격으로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PF 사업들이 추진됐습니다. 부동산 PF 시장 내 금융사들의 참여 방식이 다양해지고 유동화증권 등을 통한 자본시장과의 연계성도 매우 커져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기준금리가 꾸준히 오르면서 부동산 PF 사업들의 수익성이 악화되기 시작하자 위기 발생 가능성에 대한 징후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은행권의 부동산 PF 대출 잔액이 41조 7천억 원에 달해 전체 금융업권 중 보험 43조 9천억 원에 이어 두 번째로 많습니다. 특히 지방은행은 주요 시중은행에 비해 총대출에서 PF 관련 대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고 최근 1년 새 부동산 건설업 관련 대출 규모 및 연체액도 급증한 것으로 나타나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대출 규모가 최근 2년 새 60% 가까이 증가했다는 점을 감안하면 위험에 대한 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실제로 5대 은행의 작년 말 기준 부동산 PF 대출 잔액은 14조 6,645억 원으로 2020년 말 9조 2,532억 원과 비교하면 2년 만에 58.5%나 증가했습니다. 아울러 지방은행의 작년 말 부동산 PF 위험 노출액도 8조 843억 원으로 나타나 전년 말 7조 2,772억 원 대비 11.1% 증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방은행의 경우 부동산 PF가 포함된 부동산 건설업 관련 대출에서 연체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 우려하는 시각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지방은 수도권과 달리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 아파트 미분양 사례가 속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BNK 부산, BNK 경남, DGB 대구, 광주, 전북 등 5대 지방은행의 올해 3월 말 기준 부동산 건설업 대출 연체액은 1,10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84.7% 증가했습니다. 은행별로는 전북은행의 연체액이 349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으로 부산은행 261억 원, 대구은행 217억 원, 경남은행 155억 원, 광주은행 119억 원 순이었습니다. 증가폭만 놓고 보면 부산은행이 무려 172% 증가해 가장 크게 나타났고 전북은행 168.5%와 대구은행 158.3%도 세 자릿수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3월 말 기준 부동산 건설업 대출 잔액은 약 38조 8,832억 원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8.8% 늘어났습니다. 연체액이 증가하는 와중에 대출 규모는 오히려 늘어난 셈입니다. 부산은행의 부동산업 대출금 12조 4,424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15.4% 증가했고 건설업 대출금 1조 8,843억 원으로 24.5% 급증했습니다.
경남은행은 부동산업 대출금 5조 1,598억 원과 건설업 대출금 8,369억 원이 각각 9.6%, 2.8% 증가했고 광주은행도 부동산업 대출금 5조 3,471억 원이 10.3%, 건설업 대출금 9,526억 원이 2.2% 늘었습니다. 대구은행은 부동산업 대출금 4조 7,790억 원으로 2.0% 감소했지만 건설업 대출금 1조 584억 원으로 12.8% 증가했습니다. 이 밖에 전북은행은 부동산 건설업 대출금 4조 5,635억 원 규모가 전년 대비 줄었으나 전체 여신에서 두 산업 대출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50%를 넘는 것이 리스크 요인입니다. 부동산 관련 금융권 위기가 가시화됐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또 한 번 큰 하락이 올 것이란 전망이 우세한 가운데 앞으로 닥칠 큰 위기를 잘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